자, 렌고쿠 교주로 네, 일 대 사 사이즈로 연출된 버전입니다. 제가 올 시즌 네, 사 분기에 연출을 해서 완성시켜서 프라페에 전시 중인 지금 버전입니다. 총 높이는 약 칠십 센티미터 언더의 원형 아크릴 케이스에 들어가 있고요. 지름은 사십오 센티미터. 굉장히 큰 대형입니다. 제가 귀멸 연출하면서 단독 피규어는 가장 큰 연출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. full 엘이디 검과 함께 네, 바닥에도 고휘도 엘이디 kit이 탑재가 되어서 감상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제가 원했던 느낌과 컬러가 잘 표현돼서 담겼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람하실 때 더 깊이감도 있고 네, 묵직한 그의 모습이 아주 멋스럽게 네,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. 현재 프라페의 이제 이천이십육 년 시즌 네, 무난하게 계속 연, 전시가 될 거예요. 네, 지금 거의 영구전 시작 수준으로 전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도 직관이 가능하십니다. 자, 일 대 사 사이즈 렌고쿠 교주로 함께 하셨습니다.